푸꾸옥 여행 꿀팁 2편, 현지에서 꼭 알아야 할 꿀팁. 이번에는 푸꾸옥에 도착해서 돌아올 때까지의 내용을 담아봤습니다. 먼저 어떤 내용을 가져왔냐면, 첫 번째, 비엣젯 항공의 기내식, 그리고 두 번째, 푸꾸옥 공항 환전하는 곳과 유심 사는 곳, 푸꾸옥 공항에서 숙소까지 바가지 쓰지 않고 가는 법, 시내 환전 꿀팁, 푸꾸옥 화폐 계산법 이렇게 가지고 왔습니다. 먼저 첫 번째, 비엣젯 항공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비엣젯 항공은 인천에서 출발할 때는 사실 연착이 진짜 없어요. 근데 돌아올 때는 연착이 정말 잦습니다. 저희는 돌아올 때 비행기 입장하는 시간이 지났는데도 별도의 안내가 없길래 게이트로 가서 물어봤어요. 그랬더니 cabin crew가 아직 도착하지 않아서 우리는 지금 cabin crew를 기다리고 있는 중이라고 했어요. 승객이 승무원을 기다리는 경우는 또 처음이었습니다. 근데 이제 별도의 안내가 없더라고요. 연착이 된다거나 언제 출발한다는 것 없이. 근데 비행기 뜨는 시간 코앞인 10분 전쯤인가? 승무원이 왔어요. 그러더니 갑자기 5분 남겨놓고 기내로 입장을 시작합니다. 그리고 좌석 위에 저희 이제 짐 놓는 곳 있잖아요. 짐을 딱 넣고 닫자마자 출발했습니다. 시간을 확인을 하니까 또 칼같이 비행기 뜨는 시간 정각이더라고요. 그러니까 닥치기 전까지는 연착이다 아니다 미리 알 수가 없는 항공사입니다. 그리고 기내식. 또 할 말이 많은데 푸꾸옥으로 가실 때는 대부분 새벽 비행이어서 뭘 먹고 싶지 않으실 거예요. 하지만 돌아올 때 진짜 미친 듯이 배가 고픕니다. 게다가 저희처럼 푸꾸옥의 두 가지 세계를 맛보신 분들이라면 더 그렇죠. 비엣젯 항공의 기내식은 저희는 비추였습니다. 다른 것들은 모르겠는데 저희는 블로그를 미리 검색하고 갔는데 블로그에서 맛있다고 게살 새우볶음국수를 먹으라고 했어요. 잡채 맛이 난다고. 근데 이거 진짜 드시지 마세요. 저도 블로그 보고 당했어요. 한마디만 할게요. 저희 가위바위보 해서 지는 사람이 먹기 했습니다.
핵누맛.
두 번째, 푸꾸옥 공항 환전하는 곳, 유심 사는 곳입니다. 보통 한국에서 달러로 환전을 먼저 해오실 텐데 푸꾸옥공항 내부를 완전히 나오자마자 오른쪽과 왼쪽에 환전 표시가 있어요. 공항 환전이 가장 손해니까 택시 비용 정도나 그냥 그날 쓰실 돈만 동으로 환전하시길 바래요. 호텔을 도착하거나 시내에 도착하면 환전소는 진짜 많아요. 일반 마트나 가게 뭐 이런 데서도 환전을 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공항 환전소가 곧 그 유심 사는 곳입니다. 유심은 2주일짜리와 3개월짜리가 있는데 2주일짜리로도 2명이 4일간 충분히 썼어요. 어쨌건 저희는 충분히 썼습니다.
그 다음, 푸꾸옥 공항에서 숙소까지 바가지 쓰지 않는 법. 공항에서 숙소는 보통 시티에 다 있죠? 숙소까지는 15만 동이면 진짜 충분히 가요. 심지어 이것도 15만 동도 비싼 편일 거예요. 근데 미터기로 가자고 했을 때 가는 택시는 사실 저희는 없었어요. 이 공항에서는요. 그래서 택시기사랑 금액을 합의하고 가야 되는데 여기서 중요한 거! 가격 흥정을 할 때 꼭 톨게이트 비용까지 포함이라고 합의를 해야 된다는 거예요. 토탈 몇만 동, no extra fee 이 정도 하실 수 있죠? 다음, 시내 환전 꿀팁입니다. 공항 환전이 제일 비싸고 시내 환전소, 존스투어, 마사지샵들, 시내에 있는 진주 가게들, 호텔, 마트 이 정도로 환전을 하실 텐데 2019년 7월 초 기준 시내에 있는 그 시셸 리조트 프론트에서 환전하는 게 제일 이득이었습니다. 진주 가게보다도 쌌어요. 여긴 평일 4시부터 몇 시간만 환전할 수 있으니까 참고하세요. 주말에 환전 안 합니다. 그리고 평일 4시에 문을 엽니다. 시셸 리조트는 야시장 바로 입구에 있어요. 그 다음, 푸꾸옥 돈. 우리나라도 사실 단위가 엄청 큰 편에 속하는데 베트남은 진짜 상상 초월입니다. 솔직히 여행 가서 계산할 때 million billion 들어볼 일이 잘 없잖아요. 저는 동생이랑 여행 여기저기 많이 다녔는데 동생이 이과고 수 계산이 진짜 빨랐기 때문에 한 번도 힘들어 본 적이 없었거든요. 근데 그 동생이 처음으로 계산할 때 혼동이 오고 저희는 모두 아노미에 빠졌어요. 그것도 두 번이나요. 그래서 카페에 가서 다시 돈 계산을 여러 번 재정립한 곳이 베트남이었습니다, 여러분. 한 번 빠지면 개미지옥이에요. 나올 수가 없어요. 그 혼돈의 늪에서. 자, 동은 뒤에 0을 빼고 나누기 2, 마이너스 0, 2분의 1 하면 우리나라 금액으로 감이 옵니다. 매일 아침 얼마 남았는지 체크하시면서 여행하기 추천합니다. 이것으로 2편 푸꾸옥 여행 꿀팁을 마치겠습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안녕.